네, 여러분, 이거 비지엠 왜 이런지 모르겠네요. 오늘 해볼 것은 Pencil Peril. 뭐 해석하자면 대충 연필의 위험성 뭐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누가 직접 비트박스로 비지엠을 녹음을 했네요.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더블유디. 아, 일 피, 이 피야? 뭐야, 두 사람에서 하는 거네? 아, 게임에 나오는 모든 모든 것들이. 오! 아, 이게 방향키로는 화면이 돌아가고, 뭐냐, W, 더블유에이디로는 이제 캐릭터를 움직이고 그건 것 같네요. 위에 이제 여기가 어디지? 오른쪽 위쪽에 보이는 중독성이 있는데, 오른쪽 위쪽에 보이는 저거. 오오오, 벌레가 따라온다. 검은 게이지가 화면을 돌릴 수 있는 게이지인 것 같아요. 화면을 조금 돌려볼까? 아, 기다려봐. 이 방향으로 돌리면 안 되는데? 벽타기가 안 됩니다. 이 벌레 때문에 조금 성가셔. 저 선풍기가 밀어내는 거겠지? 선풍기가 밀어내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돌려서. 어! 뭐야, 선풍기 너무 많이 밀어내는데? 왜 일단 내려가서 선풍기를 어떻게 하지? 선풍기를, 어, 뭐야? 왜 안 나와? 뭐야? 저 선풍기 작동 원리를 모르겠다. 되게 특이한 게임이네요. 근데 배경에 이상한 공주님 그림도 있네요. 일단은 여기 위에 있을 때 떨어지니까 안 날아갔어. 그러니까 추진력이 있어서 안 날아간 것 같아요. 골 때리는 게임이네. 비트박스 보소. 점프로 올라가질 것 같은데 안 올라가지네. 자, 세이브. 이게 세이브겠죠? 지금 막 개, 개 도는 거 있지만 컨트롤로 탈출.
어디로 가야 될까요? 여기로 가는 게 아닌 건 확실하네요. 아. 아. 나름 중독성이 있어요, 게임이. 이거는 돌려서 레이저 타이밍 맞춰서 하니까 뒤에서 저게 굴러오는구나. 세이브. 올라가서 벌레가 저걸 막는데? 어, 조짐. 살려줘! 아니, 벌, 벌레한테 막히는 게 어딨어. 게임에 나오는 모든 효과음이 그게 있습니다. 입으로 낸 소리입니다. 아니, 벌레한테 왜 저게 막혀? 어떻게 하지? 그건 마음에 든다고요. 이렇게 돌리면? 이렇게 아래로 내려보내. 그리고 돌려. 그리고 빨리 가야 돼. 어, 좀 어려운데? 아, 퍽! 여러분, 아래로 내려보내고 벌레 피하고 쭉 달려서 이거 그냥 이렇게 가면 되는구나. 어, 이거 조금 어려운데요? 지나가고 안 돼! 돌리려고 했는데 안 돌아갔어. 그래서 오메 뭐야, 점프력 점프력 왜 이래. 아! 아! 안 돼. 너무 위험해. 얘는 왜 아직도 여기 있냐? 어씨. 벌레 도는 속도가 이 세상의 속도가 아닌데. 오케이. 깬다! 예!
이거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요? 일단 저기까지 안 올라가죠. 딱! 시작부터 돌리고 시작했어야 되나? 오잉? 아! 망겜. 목숨이 또 있어, 근데. 이거 여기서 점프해서 바로 못 가나? 안 가지네? 얘를 돌린 다음에. 아! 아, 짜증나. 오케이. 세이브. 와! 아니, 이런 게 어딨어. 억울해. 나름 게임성이 있는걸? 오! 저거 피하는 게 개바야. 이거 어떻게 가지? 아, 어떻게 가, 이거를! 어떻게 가냐고! <laughs> 어떻게 가! 이것이 연필의 위험성이다, 이 말인가? 오씨. 오씨! 존내 어렵습니다. 아니, 왜 죽어! 야, 이거 어떻게 가지? 오오오오. 오오오오. 일단 오긴 왔다마는. 오케이. 아. 아. 아, 어렵네. 음. 하지만 이 정도 난이도는 돼야 할 맛이 나는 거죠? 이거보다 쉬우면 안 되지. 사실 쉬우면 좋긴 한데. 아!
어, 좋, 좋네. 야, 어떻게 가. 타이밍 못 잡겠어. 오, 왔다. 안 돼! 아, 아까 어떻게 갔지? 이거를 어떻게 가야 될까요? 와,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? 오케이. 오메! 아깝디. 아, 세이브. 아! 아, 세이브 개같이 돼! 공중에서 세이브 돼. 적어도 위에 서 있을 때 세이브 된 걸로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화면 기울이면은, 아, 화면 기울여도 근데 저기 계속 돌고 있어서 기다려봐요. 일단 해봐야 알 것 같아요. 지금 화면을 기울여. 해서 오오오오 오오 좋아요. 좋은 운수. 이거를 내려가자마자 화면을 바꿔야 돼. 더 내려가면 뒤져. 아, 근데 벌레? Nice! Victories! 아, 네, 여러분. Pencil Peril이라는 게임이었고요. 이거 이 인용으로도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애초에 설명이 이제 이 인용처럼 그렇게 설명이 돼 있었으니까 뭐 모르겠습니다. 재밌네요. 특히 이 비지엠이 아주 인상 깊어요. 네, 여러분, Pencil Peril이라는 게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